오늘은 새들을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가슴속에 묻어둔 얘기였었는데. 엄마, 한 번만 안아드려도 돼요?
지금 철조망 때문에 안 보이겠... 여기 이렇게 철조망은 이렇게 있긴 한데 여기
고마워요. 엄마의 아픈 얘기 해주셔서 이제야 진짜로 엄마 딸이 된 것 같아요.
볼터치가 있는 애는 남자고 볼터치가 없는 애는 여자입니다.
엄마의 눈물 제가 살면서 닦아드릴게요.
다 화려한 게 남자고 얘네들이 사이가 너무 좋아서 이미 짝짓기도 해놓고 그랬어. 그래서 위에는 그냥 이렇게 달아놓고
교민이 왜 이래? 술 냄새.
새들이지만
이렇게 마신 거야? 교민아, 정신 좀 차려봐. 어? 민아야, 엄마랑 올라가자.
빡빡거리긴 하지만 시끄럽진 않습니다.
당분간 아빠 옆에 가지도 마. 말도 하지 말고 눈도 마주치지 마.
시끄럽진 않은 빡빡쟁이.
엄마 말 알아들었어? 얼른 올라가자. 아니, 쟤는 왜 또 저래? 술 좀 마신 거 가지고? 아니, 무슨 처자식 내다보는 애비 취급이야?
말은 아직 안 났지만
지 애완동물로 하나? 민아 오늘 잘 놀았어? 엄마가 만든 간식도 다 먹고?
얘네들이 이름이 금화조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어서 홈플러스에서 입양을 해왔는데
교민이 저렇게 팽개쳐놓으면 어떡해?
나중에 찍겠습니다.